정력을 보강해주는 전통주, 신선고본주. 효능: 흰머리를 능히 검게 변하게 하고 늙은 것을 돌이켜 아이가 되도록 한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묘약이다. 재료: 우슬 삼백 그램, 백하수오 이백삼십 그램, 구기자 백오십 그램, 맥문동 칠십오 그램, 천문동 칠십오 그램, 당귀 칠십오 그램, 인삼 칠십오 그램, 육계 삼십칠 점 오 그램. 위의 약재들을 잘 말려 가루로 만든 다음 찹쌀 이십 리터로 밥을 지어 누룩 이 리터와 함께 버무려 넣는다. 이후로는 일반 술을 만드는 과정과 다를 게 없다. 완전하게 발효시킨 후 쉬지 않도록 저온 보관하며 적당량 음주한다. 최근에는 국내 주류 브랜드가 전통 제조법으로 만든 신선고본주를 시장에 내놓아 화제가 되기도 했다. 오수주 효능: 허약함을 보하고 오래 살게 하며 머리와 수염을 검게 한다. 재료: 맥문동 삼백 그램, 생지황 칠십오 그램, 구기자 칠십오 그램, 우슬 칠십오 그램, 당귀 칠십오 그램, 인삼 삼십칠 점 오 그램, 차좁쌀 육십 그램. 재료들을 잘 말려 가루로 빻은 후 차좁쌀로 지은 밥에 누룩을 넣어 함께 버무린 다음 술을 담근다. 혹은 위 재료들을 달인 물에다 차조밥을 쪄서 누룩과 함께 버무려 담그기도 한다. 창포주 효능: 몸을 가볍게 해주고 세월이 흘러도 늙지 않게 한다. 재료: 창포 뿌리즙, 찹쌀. 창포 뿌리즙으로 찹쌀밥을 지어 적당량의 누룩과 함께 버무려 술을 담근다. 창포 뿌리 자체를 이십 도의 술에 담가 삼 개월이 지난 후에 마시는 방법도 있다. 송로주 효능: 관절, 신경통, 허약한 다리 보강, 원기 회복, 눈을 밝게 해주고 오래 살게 한다. 재료: 생밤처럼 깎은 소나무 옹이, 맵쌀, 누룩. 주조법: 소나무 마디를 날밤처럼 깎은 후 맵쌀과 누룩을 섞어 담근다. 꿀술 효능: 비위를 부해 소화기관을 튼튼하게 하고 허열을 해결한다. 재료: 참꿀 일 점 이 킬로그램, 물 이천 씨씨. 주조법: 꿀과 물을 끓여 찌꺼기와 거품을 걷어낸 후 잘 식힌 다음 누룩을 넣어 발효시킨다. 매일 삼, 사 일씩 나무 수조로 저어 발효시킨 후 복용하면 된다. 오미자주 효능: 오래된 기침을 그치게 하고 정력을 돋워준다. 재료: 오미자 육백 그램, 찹쌀 삼 리터. 주조법: 오미자를 잘 말려서 대강 빻은 후 누룩과 함께 밥에 버무려 술을 담근다. 아름다운 붉은 빛깔의 오미자는 산골짜기에서 자라는 천연 비아그라라고 할 정도로 강장 효과가 탁월하다.
팔, 구월에 수확할 수 있는 오미자는 그 열매에 신맛, 쓴맛, 단맛, 짠맛, 매운맛 등 다섯 가지 맛이 모두 들어있다고 해서 붙은 이름이다. 자양 강장에 좋아 오래전부터 차와 술로 사랑받아왔다. 특히 저혈압과 신경쇠약, 심장병, 위장궤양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.